Going fast, such a blast on a train, on a boat, on a plane. So good to feel the rush again. And it's never coming down. You're invincible.
단순히 어깨가 아픈 게 오십견은 아니고, 오십견은 일단 내가 어깨를 못 올리는 거예요. 옆으로든 앞으로든 어느 범위에서 이제 딱 멈추거나 움직이려고 했는데 진짜 딱 굳은 것처럼 못 움직이는 거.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충족을 돼야 오십견이라고 부르고, 그냥 단순히 어깨만 아파서는 오십견이라고 부르진 않습니다. 오십 대에 주로 많이 일어나는 질환이라서 오십견이라고 불렀었고, 그게 왜 그렇게 된지 원인들을 이제 이것저것 찾아보거든요. 어깨 속에서 어깨를 잡고 있는 관절 주머니가 있어요. 인대처럼 돼 있거든요. 어느 정도 헐거워야 잘 움직이는데 초음파나 뭐 엠알아이나 이런 영상들을 보면 두꺼워져 있는 모습이 보여요. 굳은 살처럼 굳은 살이 살이 좀 바뀌잖아요. 그런 게처럼 이게 여기가 변성이 생겼다? 늘어나기도 하는 비닐 같은 애였다가 완전 딱딱한 플라스틱? 아니면 막 나일론 끈? 그런 식으로 바뀌는 모습이 보여요. 이 관절낭이 들러붙거나 안 움직인다 이래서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 부르는 경우도 있고, 환자분들이 어깨가 아프다고 보시면 여기 아프다 하시거든요. 근데 여기가 어깨는 아니에요. 오십견은 딱 여기가 아프다고 해요. 오십견이 생기는 원인은 아직까지 딱 명확하게 밝혀져 있진 않아요. 추정하는 원인들은 되게 많죠. 이 사람이 전신의 컨디션이 나빠질 만한 상황. 어쨌든 이 조직들은 다 움직이는 동안 이제 세포도 죽기도 하고 다시 살아나기도 하고 이런 거 왔다 갔다 하는데, 회복하는 컨디션이 안 갖춰진 상황에서는 되게 헐거운 관절들, 좀 취약한 관절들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죠. 또 관절들은 자기가 잘 움직이지 않으면, 특히나 이제 어깨 같은 경우는 삼백육십 도를 다 움직여야 되는 관절인데 요즘 이 삼백육십 도 다 움직일 일이 없거든요. 대부분 여기서 다 끝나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점 점점 탄성이라든지 유연성이라든지 이런 걸 유지할 이유가 점점 줄어드는 경우도 있고, 또 하나는 움직인다는 그런 인지 같은 것들, 기억이나 학습적인 부분들도 연관이 있다는 얘기를 좀 하죠. 그게 이제 계속 안 움직이다 보니까 더 이상 움직이는 방법을 모르는 거잖아요. 컵 안에 벼룩은 이 안에서만 계속 뛰잖아요. 그러다 빼면은 그 이상으로 뛸 이유가 없는 거예요, 얘 입장에서는. 그게 개별 관절도 그래, 그럴 수가 있어요. 병의 예후도 좀 애매해요. 의료인들 사이에서 그런 얘기가 있어요. 오십견이 어떤 양상으로 진행이 되냐면 쭉 나빠져요. 쭉 나빠지다가 딱 멈춰요, 나빠지는 게. 그러다가 이렇게 지속되는 기간이 있죠. 평탄화된 지점이 어느 정도 지점인지 대략은 예상하지만 우리도 정확히 예상하지 못한 시점이 뚝 좋아져요. 왠지 모르는데. 그래서 저희끼리는 어떤 얘기 하냐면, 이때 환자가 온다, 올라갈 때. 그러면은 이때는 계속 나빠져요. 뭘 해도. 이때 우리 병원에 오면은 저 의사는 돌팔이다. 이때 오잖아요. 육 개월 동안 치료해보고 안 낫는데 이 병원 왔는데 갑자기 좋았었어. 그러면 오, 명이다. 오십견이 약간 그런 이상한 예후들이 있어서 뭐 전체적인 특징을 봤을 때 좀 어려운 질환이라고 하죠. 우리가 인간이니까 되게 지적인 활동을 하는 것 자체가 상위 기능이라 생각을 하는데, 대부분의 우리 몸의 기능들은 움직임에 초점이 맞춰져 있거든요. 우리가 전신 기능이 다운됐다, 그거를 알 수 있는 지표가 막 혈액 검사 더 정확한 것 같다고 보지만 사실 첫 번째로 나타나는 게 움직임 제한되는 게 많이 보여요. 이 사람은 내장 기능도 문제 있거나 뇌 기능도 문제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재밌는 것 중에 하나는 완전 주류의학은 아니긴 하지만 에이케이라고 하는 기능의학에서는 이런 것도 해요. 각 관절이나 어떤 근육의 기능들이 잘 유지되는지, 근력이 어떤지, 길이가 어떤지를 가지고 특정 내장 부위의 문제들을 또 진단하기도 해요. 딱 맞는 설명은 아니지만 오십견이나 관절 움직임의 제한 이런 게 전신적인 상황이나 내장 기능의 상황 그런 거랑 연관돼 있지 않을까라고 추론하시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내가 내 몸의 기능을 제대로 발휘를 못하는 프로그래밍 문제일 수도 있어요. 미러 테라피? 지금 말씀해 주신 거울 이렇게 있잖아요. 내가 어깨 오른쪽이 안 움직이는데 거울로 보면 반대로 보이니까 왼팔로 이렇게 잘 움직이잖아요. 왼팔로 움직, 오른팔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니까 보면서 어? 움직일 수 있네? 그러니까 움직이는 거. 이것도 완전 인지치료예요. 외국에서는 교육으로 사람들 통증을 낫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인지를 시키는 거예요. 너는 사실 이렇게 할 수 있다, 이렇게 할 수 있다. 교육을 통해서 그 굳은 거랑 상관없이 움직이는 경우도 있어요. 분명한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니고 내가 몰라서 못했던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인지적인 문제인 거죠. 오십견이 딱 있잖아요. 하나는 조직 변성 때문에 안 되는 것 같다. 또 하나의 가능성은 변성 자체보다는 이 움직임 기능 아니면 인지 기능 이런 것 때문에 안 되는 경우도 있다. 요 두 가지가 나뉘는 거죠. 위에 거는 해부생리 병리학적인 문제고 얘는 움직임의 문제예요. 이걸 모터 컨트롤 문제라고 하는데 굉장히 복합적으로 서로 영향을 주고받을 수는 있죠. 실제로 시청자분들은 요쪽 치료를 많이 받으실 거예요. 일반적으로 병원에 가는 경우에는 얘들을 주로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병원을 여기저기 다녀보셨을 거 아니에요. 세 군데 병원을 갔는데 잘 안 낫는다. 그럼 두 경우의 수가 있어요. 하나는 기다리면 낫는다. 또 하나는 이런 인지나 운동치료일 가능성이 높아요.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이걸만 딱 하면 낫겠다라는 방법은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너무 많아서 모르는 것도 많고. 일단 오십견이 있는 사람 같은 경우는 염증을 좀 줄여줘야 되는 게 있어요. 소염제를 쓸 수도 있고 냉치료를 할 수도 있죠. 그 다음에는 혈액순환이 굉장히 잘 돼야 돼요. 몸은 이게 상처가 나면은 얘를 회복하려고 온갖 짓을 하거든요. 노폐물을 빼야 되기도 하고 영양물질을 넣어야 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온찜질이 되게 중요한 거죠. 혈액순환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영양물질 들어가야 되는 거, 그게 결국은 다 온찜질을 해야 되는 이유예요. 그 다음으로 하는 거는 어쨌든 이 운동 범위를 계속 회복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요즘도 그런 치료를 하는 경우가 있죠. 관절낭이 붙어 있으니까 억지로 뜯어내요. 마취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일반인들은 못하니까 좀 늘려보려고 이것저것을 해보셔야 되는 거죠. 그 대부분 질환들은 내가 어디 관절이 다쳤다 이건 억지로 안 움직이거든요. 지금 움직이게 잘 안 시켜요. 근데 오십견이 확진이 됐다, 계속 움직임 범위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오십견을 가지고 계신 분이 동반 질환이 있으시다, 뭐 혈압이든 당뇨든 비만이든, 그러면은 그 부분을 관리를 하시는 게 오십견을 관리하는 데 좀 도움이 많이 되시죠. 혈압이나 당뇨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혈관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혈관 문제는 혈관이 자기 기능을 못하게 만들어요. 갑상선 기능 같은 경우도 문제가 되는 거고, 전체적인 몸의 컨디션을 떨어뜨릴 수 있는 질환들, 그런 것들을 좀 제거를 해줘야 몸이 얘를 회복하게 하는데 도움이 좀 줄 수가 있죠. 최소한 방해는 하면 안 되니까요. 기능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백팔십 도까지 다 나올 필요는 없어요. 이 정도만 나오셔도 괜찮아요. 내가 일상생활을 좀 할 수 있고 통증에 문제가 없고 내가 원래 좋아했던 취미 활동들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정도다라고 완치라고 판정을 하죠. 정말 다치기 전처럼 내가 태어난 그 모습대로 그게 완치 기준이냐 하면 그건 완치가 아니라고. 내가 오십견 진단을 받아서 일상생활에 뭐 제한도 많고 통증이 많으시면 병원 가서 진료도 받으셔서 그 통증 기간도 줄이고 통증 강도도 줄일 수가 있거든요. 통증이 이제 케어가 되고 난 다음에는 얘가 다시 돌아가지 않게 좀 꾸준히 운동도 하시고 관리를 하시는 게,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을 요약을 하자면 결국에는 오십견이라는 게 내가 어깨를 써야 되는 디자인대로 잘 안 쓰고 경험이 부족해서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매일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완전히 어깨를 쭉 뻗는 기지개 같은 것만 쭉 하셔도 앞으로 오십견에 걸릴 확률들을 굉장히 줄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오십견을 예방을 하거나 오십견이 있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스트레칭, 운동 이런 것들은 이제 승희 선생님께서 소개해 주실 겁니다.
책상 위에 수건을 놓고 그 위에 손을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수건을 밀어주면서 팔꿈치가 펴지도록 합니다. 이때 통증이나 불편감이 전혀 없는 범위까지만 늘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십 초 동안 유지하고 두 세트 반복합니다. 벤치에 앉아서 양손으로 벤치를 짚고 천천히 오른쪽으로 기울여줍니다. 무게중심이 살짝 오른쪽에 위치하도록 천천히 오른쪽으로 기울여졌다가 원래 자세로 돌아옵니다.
오른쪽 어깨가 아픈 경우 왼손으로 오른쪽 팔꿈치를 잡아준 다음 천천히 안쪽으로 당겨줍니다. 어깨 뒤쪽 깊숙한 곳에서 늘어나는 느낌에 최대한 집중하면서 십이 초 유지합니다. 왼쪽 어깨가 아픈 경우 오른손으로 왼쪽 팔꿈치를 잡아준 다음 천천히 안쪽으로 당겨줍니다. 한 손은 의자나 테이블을 잡아서 고정하고 반대쪽 손은 힘을 빼고 축 늘어뜨려줍니다. 그리고 천천히 원을 그리는데 중력이 이끄는 대로 자연스럽게 원을 그려주는 게 좋습니다. 오른쪽으로 십 초간 돌리고 왼쪽으로 십 초간 돌려줍니다. 수건을 등 뒤로 넘겨서 양손으로 수건 위쪽과 아래쪽을 잡아줍니다. 아래쪽 손에는 힘을 빼고 위쪽 손으로 수건을 당겨줍니다. 날개뼈 쪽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에 집중하면서 십이 초 유지하고 반대쪽도 똑같이 반복해줍니다. 삼 세트 반복합니다.
우선 가슴을 살짝 내밀어준 채로 한쪽 팔을 들어 올려 반대쪽 손으로 팔꿈치 위쪽을 잡아 안쪽으로 당겨줍니다. 이때 어깨가 으쓱하거나 몸통이 돌아가지 않게 주의하고 어깨 바깥쪽이 늘어나는 느낌에 집중하면서 십이 초 유지합니다. 양쪽 두 세트 반복합니다. 막대를 잡아 팔꿈치 뒤쪽에 놓고 위아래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아래쪽 손으로 막대를 앞으로 당겨주는데 이때 어깨 앞쪽과 안쪽 깊숙한 곳이 늘어나는 느낌에 최대한 집중합니다. 십이 초 유지하고 반대쪽도 똑같이 반복해줍니다. 두 세트 반복합니다.